네, 안녕하세요. 리니지w 군주 이야기입니다. 네, 오늘은 구월 삼 주차, 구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들 지내셨죠? 자, 어디 한번 업데이트 뉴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홈페이지 들어가셔서, 자, 보이시죠? 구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같이 간단하게 한번 봐볼게요. 자, 보시면 팩 기본 슬롯 확장, 음, 강아지 뭐 세 마리 끌 수 있나 보네요. 신규 변신 카드, 그렇구나. 혈맹 콘텐츠 개선, 이거 추가 능력치가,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재료도 변경이 됐고, 요건 thank you, 기부보상 thank you thank you. 어, 혈맹 출석 보상 고기로 바뀌었고, 편의성 개선, 음, 글쎄요, 잘 모르겠네요. 가오아웃, 가오 아이템? 음, 모르겠고, 기란 공손연 패스, 수룡 지배자도 패스. 뭐 수령을 우린 못 잡으니까요. 음, 이건 패스하시고, 수호자의 반지, 이건 재탕 이벤트인데, 음, 한번 봅시다. 어, 재료가 이렇고, 음, 수호자의 상자, 음, 그러네요. 어, 나중에 사냥하다 보면 얻게 될 거니까요. 어, 한번 욕심 안 내셔도 되고, 유일 패스하고, 뭐 나머지 뭐 별거 없네요. 어, 또 돈 내놔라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이거 이벤트 혈맹 문장 투표 이쪽 들어가셔서 보시면, 아, 제 거 혈맹 문장은 없어졌어요. 어, 없어요. 채택도 안 됐어. 완전 그냥 탈락. 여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는데 이거로 투표를 하면 thank you예요. 뭐가 thank you냐? 여기 보세요. 투표 참가 시 씨엠코인 삼천 개 지급. 어, 그냥 딱 로그인 하셔서 그냥 아무 번호나 딱 누르시면 돼요. 어, 자, 저는 육 번 월령 표시를 할 거예요. 채택을 할 거예요. 월령 표시를. 자, 리니지 W의 자랑이죠. 어, 랭킹 일 위 월령 저는 체크를 했고, 자, 이 정도로, 어, 보시고, 자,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. 음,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션 몬스터 잡은 거, 어, 일단 출석 체크 한번 볼까요? 출석 체크. 혈맹 받는 게 바뀌었다 그랬는데 바뀌었네요. 어, 인원도 확실히 줄어들었고 열두 명 이상이니까, 어, 고기로 바뀌었다. 출석 체크는 고기, 고기로 바뀌었고, 자, 교환서. 어, 저는 이게 일강 구매로 다 이렇게 삽니다. 항상 매번. 자, 어, 요거 있다. 수호자의 반지. 수호자의 반지 백 아데나면 구입이 가능합니다. 능력은 뭐 이래요. 마법방어력 이, 뭐 덱스 일, 힘 일, 인트 일. 음, 사시면 되고.
자, 뭐 딴 거 없고 이제 이벤트 여기 씨엠코인, 씨엠코인, 음, 매주 세팅이 되죠. 저는 이거 다 삽니다. 응. 주르륵 그냥 다 사요. 어, 사서 이제 씨엠코인 딱 이제 아이템도 이제 오픈을 다 해야겠죠. 받은 거 전부 다 싸그리 스르. 자, 다 오픈하면은 뭐 마무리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혈맹, 그죠? 혈맹 제작. 어, 여기 보면은 라돈의 분돈, 뭐 활도 있고, 그죠? 이도류도 있고 다 있는데, 이거 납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하면은 이렇게 나오네요. 오천만 아데나의 축복의 가루, 힘의 조각, 음, 보석, 온전한 뼈, 음, 그래요. 음. 근데 이거 보시면 피해 서약 보시면 저는 지금 일단 한 개밖에, 일 단계밖에 못 열었어요. 그래서 제작 횟수가 한 개밖에 안 돼. 아, 한 개밖에 안 됩니다. 제작하려면은 이걸 다 오픈을 해야 돼요. 지금 납품 진행이 다 안 되죠. 어, 음. 이거를 다 하려면은 피해 서약이 어떻게 해야 된다? 어, 오 단계까지 다 열려야 됩니다. 어, 그래야지 전부 다 만들 수가 있어요. 음, 제 거 한번 다른 캐릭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는 캐릭터가 많으니까 어, 보면은 무법자들이라는 혈맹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초창기에 처음 만들었던 혈맹인데, 자, 한번 볼게요. 자, 혈맹 들어가서 어, 봅시다. 피해 서약 보시면 짜란 보이시죠? 오 단계까지 싹 다 열려 있습니다. 싹 다 열려 있다. 납품 진행 다 가능하다. 그죠? 어, 지팡이, 뭐 양성공 다 됩니다. 어. 이거 제가 한번 다 오픈해서 만들어 볼게요. 어, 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모아놓은 재료들이 엄청 많습니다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